나는 내가 바라는 대로 살고 삶의 본질적인 사실에 직접 부딪혀가면서 인생의 가르침을 터득할 수 있는지 알고 싶어서 숲으로 들어갔다. 또한 죽음을 목전에 두었을 때 헛되이 살아온 것을 후회하고 싶지도 않았다. 나는 삶이 아닌 삶은 살고 싶지 않았다. 삶이란 무엇보다 소중하기에 불가피한 일이 아니라면 이런 목표를 쉽게 체념하고 싶지도 않았다. 삶이 단순해질수록 우주의 법칙 또한 간결하게 변하게 마련이다. 그 때문에 고독은 고독이 아니며 가난은 가난이 아니고 나약한 부분도 나약함이 아니게 된다. 공중에 성을 쌓았다고 해서 그 성이 사라질까봐 걱정할 필요가 없다. 본래 그 성이 있어야 할 자리는 그곳이므로 이제는 그 아래 단단한 토대를 쌓으면 될 일이다. 안녕하세요. 나의 소리책갈피 소리내어 읽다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십구 세기 미국의 위대한 저술가이자 사상가인 헨리 데이비드 소로의 월든입니다. 월든은 헨리 데이비드 소로가 스물여덟의 나이에 이 년 이 개월 동안 월든이라는 이름의 호숫가에서 통나무 집을 짓고 자급자족하며 보낸 시간들을 기록한 수필인데요. 인도의 성자 마하트마 간디, 미국의 시인 로버트 프로스트, 우리나라의 법정 스님이 즐겨 읽었던 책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월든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삶, 무소유의 소박하고 검소한 삶만이 인간에게 진정한 행복을 준다는 소로의 사상을 잘 표현하고 있는데요. 특히 자연에 대한 세밀한 묘사와 함께 삶에 대한 깊은 통찰이 돋보이는 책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자연 속에서 자유로운 삶을 꿈꾸게 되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월든을 읽고 조금 불안하고 답답했던 마음이 편안해졌는데요. 진정한 내면의 고요함을 찾고 싶다면 월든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런데 자연의 풍경을 묘사하는 내용이 많고 독서, 산책, 고독 등에 대한 소로의 생각들을 담고 있다 보니까 이 책만 읽으면 졸려서 잠이 안 올 때 일부러 월든을 읽는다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쉽게 잠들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월든을 읽어드립니다. 지금 자야 하는데 라는 생각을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보세요.
제이 장 나는 어디서 무엇을 위해 살았는가 내용의 일부를 읽어드립니다. 나는 어디서 무엇을 위해 살았는가? 인생을 어느 정도 살다 보면 어떤 곳에 가든 실제로 내가 살기에 적합한 곳인지를 가늠해 보게 된다. 나도 내가 사는 지역에서 이십 킬로미터 반경에 있는 시골 마을을 전부 고려 대상에 넣고 상상으로나마 모든 농장을 내 소유라고 가정해 보았다. 농장 대부분의 매매 가격을 알고 있었고 돈만 주면 언제든 매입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모든 농장 부지를 직접 돌아다니면서 야생 사과를 맛보기도 했고 농장 주인을 붙잡고 농사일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다. 또한 농장 주인이 부르는 가격이 얼마가 됐건 그 돈을 주고 농장을 사서 다시 그에게 저당을 잡히는 상상도 해보았다. 때로는 농장 주인이 부른 가격보다 훨씬 비싼 값을 매긴 적도 있었다. 이런 경험 때문인지 친구들은 나를 일종의 부동산 업자처럼 생각할 정도가 되었다. 나는 어디를 가든 자리를 잡고 살 수 있었고 그 때문에 주변 풍경도 나를 중심으로 펼쳐졌다. 라틴어로 집이란 세데스, 다시 말해 앉아 쉴 수 있는 곳이 아닌가. 그렇다면 시골에 앉아 쉬는 것이 더 좋을 것이다. 나는 얼마간은 활용될 가능성이 없는 부지들을 무수히 발굴해냈다. 마을에서 너무 떨어진 곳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내가 보기에는 오히려 마을이 집터에서 멀리 떨어져 위치한 것으로 느껴졌다. 이 정도면 살만하다 싶은 곳이 생기면 한 시간가량 근처에 머물면서 여름과 겨울을 보낸다고 상상해보고 어떻게 하면 몇 년간의 시간 동안 겨울을 보내고 봄이 오는 것을 볼 수 있을까 고민해 보았다. 추후 그곳에 살게 될 사람들은 어디에 집터를 내리든 한참 전에 그 상황이 예견되었다는 점을 믿어도 될 것이다. 과수원과 숲, 목초지로 어떻게 구분할지, 현관문 앞에 어떤 떡갈나무와 소나무를 남길지, 어디에서 보아야 그 오래된 나무들이 가장 멋들어지게 보일지 가늠하는 데는 오후 한나절이면 충분했다. 그리고 나서 그 땅을 그대로 내버려 두었다. 손대지 않고 내버려둬도 될 것이 많을수록 부자이기 때문이다.
나는 콩코드 마을에서 남쪽으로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조그만 호숫가에 자리를 잡았다. 마을보다 지대가 조금 높고 콩코드 마을과 링컨 마을 사이에 있는 널찍한 숲속의 한가운데로 이른바 콩코드 전쟁터로 알려진 들판에서 남쪽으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었다. 하지만 나의 조그만 집은 숲속에 거의 덮여 있어서 다른 곳과 마찬가지로 맞은편 호수와는 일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지만 그 호숫가가 제일 멀리 떨어진 지평선이었다. 처음 일주일 동안은 호수를 바라볼 때마다 높은 산허리에 있는 호수가 마치 바닥이 다른 호수의 수면보다 높이 위치한 것처럼 느껴졌다. 아침에 해가 뜨면 호수는 뿌연 안개옷을 벗어던지고 은은한 잔물결과 햇살에 반사된 매끄러운 수면을 드러내곤 했다. 뿌연 안개는 어두운 밤에 비밀 회동을 마친 유령처럼 살그머니 숲속으로 모습을 감추었다. 산 허리의 위치에서인지 아침 이슬도 다른 곳에 비해 꽤 늦은 시간까지 나뭇잎에 맺혀 있었다. 팔월이 되어 폭우가 오락가락 하는 사이 이 조그만 호수는 나의 가장 소중한 이웃이 되어주었다. 그동안 공기와 물은 아무 미동이 없었고 하늘에는 구름이 가득했다. 낮에도 밤처럼 고요했고 주위에서 지저귀는 새소리가 들려오는 곳이었다. 이 시간의 호수가 가장 잔잔한 법이다. 호수 위로 드리운 맑은 공기층은 얕고 구름으로 짙어져 있지만 수면 위에는 따스한 햇살과 그림자가 가득 차 있어 그 자체로 소중하다. 최근에 나무를 베어낸 근처 언덕 위에서 바라보면 호수 너머 남쪽으로 드넓게 뻗은 언덕들이 시원한 풍경을 자아내고 서로 마주하고 있는 언덕의 경사면은 우거진 골짜기를 지나서 호수 쪽으로 졸졸 물이 흐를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 그쪽으로 푸르게 우거진 언덕들 사이로 혹은 언덕들 너머로 고개를 돌리면 한층 더 녹음이 우거진 높은 산들이 멀리 눈에 들어왔다. 또한 까치발을 딛고 서면 북서쪽으로 더욱 푸르고 멀리 솟은 봉우리들을 얼핏 볼 수 있었는데 마치 천상에서 빛바래지 않는 푸른색 물감으로 찍어낸 동전처럼 보였다. 이곳에서는 마을의 한쪽 귀퉁이도 볼 수 있었다. 하지만 다른 방향에서는 내 집을 둘러싸고 있는 숲만 보일 뿐 아무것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근처에 물이 있으면 대지에 부력을 주어 땅을 띄워주기 때문에 좋다. 아무리 조그만 샘물이라고 해도 그 안을 들여다보면 땅이 대륙이 아니라 섬이라는 점을 일깨워주기 때문이다. 이런 사실은 샘물이 버터를 서늘하게 유지해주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부분이다. 언덕마루에 올라서면 호수 너머로 펼쳐진 서드베리 초원이 한눈에 들어오는데 언젠가 홍수가 났을 당시 신기루 현상에 의해서 대야에 동전이 떠있는 것처럼 급류 몰아치는 골짜기가 붕 떠있는 듯한 모습을 볼 수 있었다. 게다가 언덕 꼭대기에서 서드베리 초원을 보면 호수 너머의 땅이 가운데 낀 얇은 빵 조각처럼 보여서 내가 사는 곳이 그저 메마른 대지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달을 수 있었다. 집 앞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언덕 위에서 볼 때보다 훨씬 좁지만 그럼에도 갇혀있는 기분은 들지 않았다. 나의 상상력을 한층 고조시켜줄 널찍한 초원이 눈앞에 펼쳐져 있기 때문이다. 맞은편 호숫가에는 비탈을 따라 고원까지 이어져서 조그만 참나무들이 우거져 있고 이는 서부의 대평원과 몽골의 타타르 대초원까지 길게 이어져 있어 떠돌이 생활을 하는 모든 인간에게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었다. 그것 때문일까? 다모다라는 자신이 키우던 가축들에게 더 넓은 목초지가 필요했을 때 다음과 같이 말했다. 드넓은 지평선을 자유롭게 뛰노는 사람을 제외하고는 세상 그 누구도 진정 행복하지 않다. 시간과 장소가 모두 바뀌면서 나는 우주에서 가장 매혹적이고 역사에 가까운 공간에 살고 있었다. 밤마다 천문학자들이 관측하는 수많은 별만큼이나 외따로 떨어진 지역에서 지냈다. 우리는 천상에서 멀리 떨어진 한 구석, 카시오페이아의 의자 뒤로 세상의 소음과 소란에서 벗어난 즐거운 곳이 있을 거라고 늘 상상하고 있다. 나는 내 집이 우주에서 어느 정도 떨어져 있으면서도 동시에 언제나 새롭고 더럽혀지지 않은 우주의 어느 곳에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나는 그리스 사람처럼 새벽의 여신 아우로라를 숭배해왔다. 아침에 일찍 눈을 떠서 호숫가로 나가 목욕했는데 이는 일종의 종교의식이었고 내가 한 일 중에서 가장 잘한 일이기도 했다. 중국 탕왕의 욕조에는 다음과 같은 글귀가 새겨져 있었다고 한다. 매일 자신을 새롭게 하라. 이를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평생을 반복하라.
나는 그 말의 뜻을 이해할 수 있었다. 아침은 영웅의 시대를 되살려내는 법이니까. 이른 새벽 현관과 창문을 열고 앉아 있으면 눈에 보이지도 상상할 수도 없는 모기 한 마리가 온 집안을 헤매고 다니는 앵앵 소리를 들을 수 있다. 나는 그 모기 소리에도 예로부터 명성을 칭송했던 어떤 나팔 소리 못지않은 감동을 느낄 수 있었다. 이는 호메로스의 진혼곡이며 그 자체로 자신의 분노와 방랑을 노래하며 허공을 맴도는 일리아스이자 오디세이아이다. 그 소리에는 어딘지 모르게 우주의 기운이 배어 있었다. 또한 이 세상의 영원한 활기와 생식력을 금지당할 때까지 계속 광고하는 것이기도 했다. 아침은 하루 중에서 가장 기억할 만한 시간이자 각성의 시간이다. 아침에는 졸음이 가장 덜하다. 밤낮을 가리지 않고 온종일 잠에 빠진 우리 몸도 적어도 아침에 한 시간 정도는 완전히 깨어있다. 만약 타고난 기질에 의해 잠에서 깨지 않고 하인의 손이 닿아야만 잠에서 깬다면 새로운 에너지와 내면의 열망에 의해 또한 그와 동반되는 천상의 음악과 대기를 가득 채운 향기에 의해 깨어나는 것이 아니라 공장에서 들리는 종소리에 깬다면 그런 날은 최소한 바로 전날보다 더 고귀한 삶을 살 수 있다고 기대할 수 없을 것이다. 그렇다면 어둠이 비로소 열매를 맺고 환한 빛 못지않게 소중하다는 사실도 자연스럽게 입증된다. 하루하루에 어제보다 더 이르고 신성하며 빛나는 새벽의 한 시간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삶에 절망하여 어두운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것과 같다. 감각적인 삶의 일부라도 이를 중단해버리면 우리 영혼은 물론이고 신체기관이 매일 아침 활력을 되찾고 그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고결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애쓰게 된다. 모든 기억할 만한 사건은 아침의 대기에서 아침 시간에 벌어지는 법이다. 브라만교의 경전 베다에서도 모든 지성은 아침과 함께 잠에서 깬다고 말했다. 이처럼 태양과 보조를 맞추어 활발하고 기운에 가득 찬 사고를 하는 사람에게 하루는 언제나 아침이다. 시계바늘이 몇 시를 가리키든 다른 사람들이 어떤 태도로 일을 하건 중요치 않다.
아침은 내가 온전히 깨어있으며 내면의 새벽이 깃드는 시간이다. 도덕적 개혁은 잠을 떨치려는 노력과 같다. 잠에 빠져있던 것이 아니라면 자신의 하루를 형편없이 보내야 할 이유가 무엇이란 말인가. 그렇다고 해서 계산에 서투른 것도 아니지 않은가. 만약 졸음에 빠져있지 않았다면 무엇을 이뤄내고도 남았을 것이다. 수많은 사람이 육체 노동을 위해 깨어있지만 효과적으로 지성을 발휘할 만큼 온전히 깨어있는 사람은 백만 명의 하나뿐이다. 게다가 시적인 삶이나 신성한 삶을 살아갈 정도로 깨어있는 사람은 일억 명 중 하나에 불과하다. 온전히 깨어있다는 것은 진정 살아있음을 의미한다. 나는 지금까지 제대로 깨어있는 사람을 만난 적이 없다. 만약 만났다고 한들 내가 그의 얼굴을 어떻게 똑바로 바라볼 수 있었겠는가. 우리는 깊이 잠들어 있다가도 기계적인 도움 없이 무한한 기대감으로 새벽에 잠에서 깨어나고 깨어있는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내가 아는 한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능력을 지녔다는 사실보다 우리를 고무시키는 일은 없다. 어떤 그림을 그리거나 조각을 해서 대상을 아름답게 표현한다는 것은 매우 대단한 일이다. 하지만 우리를 감싸고 있는 대기를 조각하고 사물 자체를 그릴 수 있다면 이보다 더 영광스러운 일은 없을 것이며 우리는 분명히 이를 해낼 수 있다. 질적으로 고양된 하루를 만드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예술이 아닐까. 누구나 사소한 부분까지 잘 관리하여 하루 중 가장 고결하고 소중한 시간을 깊이 깨닫고 자신의 삶을 가장 가치 있게 만들 의무를 가지고 있다. 만약 우리가 얻는 빈약하기 짝이 없는 정보마저도 거부하고 무시해버린다면 신탁을 통해 우리의 끝이 어떻게 될지 정확히 알게 될 것이다. 나는 내가 바라는 대로 살고 삶의 본질적인 사실에 직접 부딪혀가면서 인생의 가르침을 터득할 수 있는지 알고 싶어서 숲으로 들어갔다. 또한 죽음을 목전에 두었을 때 헛되이 살아온 것을 후회하고 싶지도 않았다. 나는 삶이 아닌 삶을 살고 싶지 않았다. 삶이란 무엇보다 소중하기에 불가피한 일이 아니라면 이런 목표를 쉽게 체념하고 싶지도 않았다. 나는 깊이 있는 삶을 살고 삶의 정수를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고 싶었으며 삶이 아닌 것은 모조리 파괴해버리고 스파르타 사람처럼 강인하게 살고 싶었다. 삶을 한 구석으로 몰아내어 길을 내려고 낫을 휘둘러 이를 가장 낮은 단계로 전락시킬 때, 그리하여 삶이 천박한 것으로 판명이 난다면 그 천박함을 낱낱이 세상에 까발리고 싶었다.
반대로 삶이 숭고한 것으로 판명이 난다면 다음 여행에서는 나 자신의 경험을 통해 깨달은 그 숭고함을 정확하고 충실하게 글로 전하고 싶은 심정이었다. 대부분의 사람은 우리 삶이 악마의 것인지 신의 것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도 삶의 가장 큰 목적이 신을 찬양하고 신으로부터 영원한 즐거움을 얻는 것이라는 성급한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과 같다. 너무 서두르지 않으며 여유를 가지고 지혜롭게 산다면 위대하고 가치 있는 것만이 영원하고 절대적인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고, 사소한 두려움과 소소한 쾌락은 그저 현실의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바로 이러한 삶은 우리의 기운을 북돋우는 숭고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런데 우리는 두 눈을 감고 잠에 취해 있거나 겉모습에 쉽게 현혹당하며 판에 박힌 일상과 관습 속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이는 껍데기뿐인 환상에 불과하다. 아이들은 삶을 하나의 놀이로 보기 때문에 오히려 어른보다 인생의 참된 법칙과 관계를 명확히 분간한다. 어른들은 삶을 가치 있게 살지도 못하면서 그동안 쌓아온 경험 때문에, 그러니까 실패를 통해 뭔가 터득했다고 믿으면서 아이보다 현명하다고 자부한다. 하지만 나는 인도의 경전에서 다음과 같은 글을 읽은 적이 있다. 어릴 때 왕궁에서 쫓겨나 나무꾼의 손에서 자란 한 왕자가 있었다. 그는 나무꾼과 함께 자랐기 때문에 자신이 미개한 종족의 일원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다가 왕궁의 대신이 왕자를 발견하고는 그의 진짜 신분에 대해 알려주었다. 그제야 청년은 자신의 신분에 대한 오해를 풀고 왕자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인도의 철학자는 다음과 같이 덧붙였다. 인간도 자신이 처한 환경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타고난 본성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한다. 그러다 결국에는 고결한 스승을 만나 진실을 알게 되면 그제야 자신이 브라마, 즉 영적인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뉴 잉글랜드 사람들이 비천한 삶을 사는 이유는 세상의 본질을 제대로 꿰뚫어 보지 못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존재하는 것처럼 눈에 보이는 것을 실제 존재한다고 믿는다. 누군가 우리 마음을 지나면서 겉모습만 본다면 마음의 물레방앗간은 어디로 가겠는가?
만약 그가 자신이 본 것을 우리에게 있는 그대로 설명한다고 해도 그곳이 어디인지 절대로 알아차리지 못할 것이다. 회관, 법원, 교도소와 상점, 그리고 집을 보라. 진실의 눈으로 그것을 보았을 때 그것이 정말로 무엇인지 설명해보라. 진실의 눈으로 그것들을 설명하려고 들면 모두가 산산이 흩어지고 말 것이다. 사람들은 진실이 저만치 멀리 있다고 생각한다. 다시 말해 우주의 저편, 제일 먼 별 뒤쪽에 최후의 인간보다 이후이며 아담보다는 이전에 존재했던 거라고 믿는다. 물론 영원에는 진실하고 숭고한 무언가가 존재하고 있다. 하지만 이 모든 시간과 장소, 그리고 다양한 경우의 수는 바로 지금 여기에 있다. 신 역시도 지금 이 순간 궁극에 닿아 있으며 시간의 흐름 속에서 지금보다 더 신성한 때는 없다. 그러므로 우리를 에워싼 진실을 끝없이 받아들여 완전히 젖어들어야만 비로소 그 숭고하고 고결함을 이해할 수 있다. 우주는 끊임없이 고분고분 우리의 생각에 답을 보낸다. 조금 빨리 가든 아니면 천천히 가든 우리 앞에는 인생이라는 여정이 놓여 있다. 그러니 이러한 사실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야 한다. 비록 시인이나 예술가가 머릿속에 아름답고 흠집 없는 구상을 떠올리지 못했더라도 그의 후손 중 누군가는 이를 완성해낼 수 있을 것이다. 하루를 자연처럼 유유히 흘러가듯이 살아보자. 철로 위에 떨어진 견과류 껍데기나 모기 날개 때문에 탈선하는 기차처럼 쉽게 흔들리지 말라. 아침 일찍 잠에서 깨어 식사하고 마음을 다잡고서 평온하게 시간을 보내라. 친구가 가든 오든 상관하지 말고 종이 울리든 아이가 울든 개의치 않으면서 하루를 지내보자. 왜 거센 물살에 휩쓸려 떠내려가려고 하는가? 한시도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아침의 활력을 간직한 채로 율리시스처럼 돛대에 몸을 고정하고 거센 급류를 피해 다른 항로로 나아가자. 경적이 울리면 목이 쉴 때까지 소리치도록 그냥 내버려둬라. 종이 울린다고 해서 우리가 달려나가야 할 이유는 무엇인가? 종소리를 그저 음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텐데 말이다. 지금부터 우리는 마음을 가다듬고 여론과 편견, 전통과 망상이라는 껍데기를 쓰고 있는 진흙탕, 다시 말해 지구를 덮고 있는 모래톱을 헤치고 나가야 한다.
그렇게 파리와 런던, 뉴욕과 보스턴, 콩코드를 지나서 다시 교회와 지역을 지나 시와 철학, 그리고 종교를 거쳐 마침내 실체가 있는 단단한 바닥과 바위에 닿을 수 있을 것이다. 그곳이야말로 바로 여기야, 분명해 라고 외칠 수 있는 곳, 진실이 존재하는 곳이다. 시간은 가느다란 낚싯줄을 드리운 시냇물일 따름이다. 나는 그 시냇물로 목을 축인다. 하지만 목을 축이면서 모래바닥을 보며 그 깊이를 가늠한다. 시간은 얕은 냇물처럼 흘러가 버리지만 영원은 그대로 남는다. 나는 더욱 깊은 곳의 물을 마시고 싶다. 조약돌처럼 별이 박힌 하늘의 시냇물에서 낚시를 하고 싶다. 나는 숫자도 알파벳의 첫 글자도 알지 못한다. 세상에 태어난 날만큼 현명하지 못한 것을 항상 후회해왔다. 지성이란 커다란 칼과 같다. 커다란 칼날로 세상의 비밀을 날카롭게 파고들기 때문이다. 나는 필요 이상으로 손을 분주히 놀리고 싶지 않다. 내 손과 발도 결국 머리이기 때문이다. 나는 최고의 능력이 모두 머릿속에 집약되어 있음을 느낄 수 있다. 어떤 동물은 주둥이와 앞발로 흙을 파헤치듯이 나는 뭔가를 찾기 위해서 머리를 사용하고 있음을 본능적으로 느낀다. 그래서 동물이 흙을 파헤치듯 머리로 언덕을 파헤쳐서 내 길을 찾을 것이다. 분명히 이 근처에 황금이 묻힌 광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나는 탐지용 막대기와 아지랑이처럼 피어오르는 증기를 보며 이를 판단할 것이다. 그리고 바로 이곳에서 나의 길을 찾기 시작할 것이다. 나의 소리책갈피 소리내어 읽다였습니다.